사랑 지켜준다고 약속하더니 나를 흘리고 떠난 그 사람. 어 바람아 불어라 그리운 이 내 마음 전해지도록. 내 님이 있는 곳 너는 알고 있잖아. 감사합니다. 시아의 미워요라는 곡이었고요. 뭐 또 다른 거 어? 근원 목소리. 근원 목소리? 아, 결혼할까요? 뭐 그냥 두 개 해볼게요. 그대를 사랑할게요. 영원히 지켜줄게요. 처음과 같은 마음을 매일 선물할게요. 한여름날에 눈이 내릴 때까지 나의 사랑 변하지는 않아요. 네, 결혼할게요라는 곡이었고, 아까 또 뭐더라? 근원 목소리. 귀를 감아 넘어오는 그놈 목소리, 지겨워도 듣게 되는 그런 멜로디, 다시 나를 조여오는 너의 메모리, 어떻게 너를 벗어나니 난 제발 그만, 제발 그만, 이제 그만 날 놓아줘. 네, 이런 곡이었습니다. 이어서 저의 개인 솔로곡을 들려드릴 텐데요. 이 곡은 이제 리메이크한 곡인데 예전에 이제 드라마 OST로 나왔던 곡이에요. 사랑하니까라는 곡인데 이 노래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물 한 번만 마시고 해볼게요.